LG 플러스입니다. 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그 핸드폰 값 있잖아요.
네. 네.
제가 통신료랑 기기를 이렇게 두 개 납부하고 있어요.
네.
근데 그거 기계값 그거 말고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거 얼마나 남아 있어요?
네. 지금 전화 주신 요 번호에 이전 할부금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네. 확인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지금 쓰고 계신 건 아이폰 15 같고 그 이전 거는 예를 들어 현재 오늘 기준으로 완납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22만 9,660원으로 확인되셔요.
네네. 20 얼마예요? 얼마예요?
22만 9,660원.
22만 9,600. 그거 완납해버릴게요.
네, 할부를 분납으로 해놓으셨기 때문에 완납하지 않은 이상 달달이 38,730원씩 지금 요금에 청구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예.
근데 고객님, 저 하나 말씀드릴 게 지금 지난달 요금 이번 달 지금 청구 기간이고 이번 달 청구된 18만 470원 중에 이 요금 한 달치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수납하게 되면 지금 고객님이 수납 출금 중인 요금이랑 두 번 납부가 되실 수가 있어서 네, 그 이중 수납 때문에 이번 달 요금 다 빠져나오고 난 다음에 수납하셔야지 이중 납이 안 되실 것 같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그렇게, 그럼 언제 빠져나가죠?
지금 혹시 국민카드에서 이번 달 통신료가 나갔을까요?
며칠 날?
네.
잠깐만요.
근데 만약 나갔다고 하더라도,
아, 그거, 거기서 확인 안 되구나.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중 납부 될 수가 있다.
네, 나갔다고 하더라도, 네.
잠깐만요. 어제 나갔네요.
어제 나가셨어요?
어제. 근데 이건 근데 통신요금이잖아요.
네, 통신료는 할부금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8만,
18만 470원 같은데.
아, 예.
지금 고객님, 우리 고객님 카드로 나갔다고 하더라도 저희 U 플러스 전산에 반영되는 날짜까지 2, 3일 정도가 소요돼서 저희 쪽에서는 수납 안 된 걸로 일단 보이기 때문에 이중납으로 되실 수가 있어요.
네. 예, 네.
100%. 그래서 이거가 국민카드 같은 게 1차로 납부하셨기 때문에 넉넉 잡아 다음 주 한 수요일 이후로 이 해당 금액 전산에 빠지고 난 다음에 수납하시면 됩니다.
그럼 언제 할까요? 음, 그래요.
네.
그럼 제가 기억하고 있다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전화를 드려야겠네요. 예.
네, 그러셔도 되시고, 뭐 대상 하셔도 되시고, 센터 전화하셔도 되시고, 고객님.
<laughs> 아, 그냥 알아서 해주시는 거 안 된가요? 적어놨다가?
아니요, 저희가 그렇게 되면 누락할 수도 있고, 예, 카드 번호를 가지고 있는 게 개인정보라, 아니면 저희가 스케줄 넣어두고, 잠시만요.
어. 아, 그렇게 안 돼요? 예. 아, 아, 그래요. 예, 예,
일단 제 예상으로는 다음 주 수요일 정도인데, 혹시 그때 안 뜰 수도 있고요.
예, 예.
제가 일단은 다음 주 수요일이, 요 날짜에 제가 전화를 고객님한테 드릴게요. 그 수납하시면 그때 카드 번호 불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할까요?
아, 예.
몇 시 정도 통화 가능하세요?
아, 음, 예, 예, 예.
5시 반 정도로 할까요? 네. 혹시 제가 응대 중이면 저희가 매장이 오프라인 매장이기 때문에 혹시 응대 중이면 좀 늦어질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잠시만요. 네, 일단 저희가 스케줄 넣어놨고 다음 수요일 이 시간 정도에 연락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